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아, 오늘도 예쁜 아이들, 정말 우리 다육마님들이 너무 좋아하는 오늘 토분 이런 아이들 가지고 나왔고요. 어, 이렇게 예쁜 아이들 오늘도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아, 소개시켜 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월 이십삼일 아, 첫 번째 어, 화분입니다. 요거는 우리 다육마님들이 좋아하시는 어, 산토방 화분이죠. 어, 색감도 요거는 굉장히 우아하면서 예쁜 그런 색감을 갖고 있습니다. 어, 노란색, 핑크색, 빨간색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으면서요. 어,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한 칠 센티미터씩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도 거의 칠 센티미터, 전체는 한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주 앙증맞으면서 정말 고급진 그런, 아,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예쁘게 하나씩 심어 가지고, 어, 창틀에다가 이렇게 나란히 놓으시면은 정말 예쁘겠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화분, 어, 요거 다 산토방 화분이고요. 여기 보시면 물구멍도 조그만 화분, 미니 화분인데, 어, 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요. 어, 통기통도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굉장히 고급지죠. 그리고 이렇게 다 빗살무늬 형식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 다육마님들이 좋아하는 그런 가격대예요. 팔천 원씩이에요. 그래서 여섯 개, 여섯 개거든요. 그래서 팔천 원씩 여섯 개, 사만 팔천 원. 어, 사만 팔천 원이면 우리 다육마님들 요거는 무료 택배로 해드릴 수 있죠. 요거 여섯 개에 사만 팔천 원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일 번이었습니다. 네, 이 번입니다. 이 번은요, 수목화분이죠. 어, 요 수목화분은 정말 인기쟁이 우리 화분인데요. 어, 지난번에는 여기가 동글동글 했는데 요번에는 주물럭 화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아, 한번 손으로 찍고 꼭 이렇게 해서 눌러줘 가지고 똑같은 모양이고요. 위에도 이렇게 똑같은 원형이에요. 그런데다가 이렇게 그냥 살짝쿵 주물럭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똑같이 요거 다리도 똑같이 되어져 있고요.
어, 여기 수목 화분이라고 되어져 있는 이렇게 표시가 되어져 있고요. 요즘 이렇게 수목 화분이 정말 예쁘게 나와져 있답니다. 이거 다 파스텔 톤으로 되어져 있으면서 어, 모양은 또 요런 또 스타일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이번에는 요렇게 예쁜 모양으로 이렇게 발, 이렇게 바뀐 상태에서 다시 재입고되어져 아, 들어왔답니다. 이렇게 살짝쿵 어떤 거는 좀 많이 한 이렇게 주물럭 화분을 아, 들어왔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열 개씩 막 묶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작은 걸로 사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우리 다육맘님도 이렇게 작은 사각에다가 예쁜 아주 우리 예쁜 아가들 심어 놓으면 굉장히 예쁘겠죠? 요거 한번 먼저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팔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한 오 점 칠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전체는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다리도 잘 농다리로 되어져 있고요. 어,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는 요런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잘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들 요거 네 개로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조금 큰 화분이죠. 요거 같은 경우는 팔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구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거의 십 점 칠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잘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인데요. 어, 요거 같은 경우는요, 개당 육천 원씩이에요. 위에 것도 육천 원이고요. 밑에 것도 육천 원이에요. 그러면 아홉 개 하면은요, 어, 오만 사천 원, 오만 사천 원이에요. 제가 요거 택배비 무료로 해드리려고 이렇게 아홉 개로 묶어 보았습니다. 위에 거 혹시 다섯 개를 구입하셔도 괜찮고요. 이렇게 해서 다섯 개 해드려도 괜찮은 요런 화분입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 열아홉 개에 오만 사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수목분이었습니다. 네, 요거 삼 번입니다. 요거 똑같이 아, 산토방 화분입니다. 이렇게 예쁜 화분에다가 다 이렇게 큐빅이 예쁘게 박혀져 있으면서 앞에 이런 식으로 아주 예쁜 모양으로 되어져 있는 요거 산토방 화분입니다. 모양이 조금씩은 이렇게 틀린데 요거 같은 경우는 꼭, 어, 컵잔 같기도 하고요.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죠. 그리고 굉장히 고급진 화분입니다. 물구멍도 잘 되어 있고요. 이거는 원형으로 되어서 통굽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이에요. 나비도 달려져 있는 요런 화분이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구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어, 내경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가 나오는 요런 화분입니다. 요것도 똑같이 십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어, 내, 키는 거의 십 센티미터 나오는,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화분 두 개랑요. 여기 보시면, 어, 화병에다가 이렇게 꽃을 예쁘게 꽂아놨어요. 이런 식으로 두 가지 색감이 있죠. 하나는 빨간색, 하나는 노란색과 음, 핑크색을 조화로 이렇게 해놓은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도 정말 선물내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그런 화분이면서 어, 숨, 이 산토방 화분은요, 굉장히 고급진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도 한 구 점 오 센티미터가 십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도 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 이런 화분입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이만 이천 원씩이에요. 개당 이만 이천 원이면 팔만 팔천 원인데요. 어, 요 아이들 할인해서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 어, 꼬리띠기해서, 음, 아이들 다 자르고 팔만 원에 네 개, 이만 원씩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삼 번 산토방 화분이었습니다. 네, 사 번입니다. 요 화분은요, 아, 이가공방 화분, 어, 두 개 있어요. 요 아주 멋스럽고요. 다리도 요거는 정말 이가공방 화분은 굉장히 가벼운 화분 중에 하나죠. 그래서 우리 다육마님들이 아, 좋아하시면서 여기 빛이라고도 써져 있고요. 굉장히, 어, 가볍한 화분 중에 하나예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음, 십일 센티미터고요. 어, 내경 사이즈는 또 십일 센티미터, 요건 십이 센티미터, 요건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요 아이 두 개. 요거는 이만 원짜리예요. 개당 이만 원짜리예요. 근데 제가 오늘 저렴하게 드리려고 이렇게 데리고 나왔고요. 아, 요거 좀 보세요. 아주 예쁘게 나왔죠. 요렇게 되어져 있으면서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 아주 잘 되어져 있죠. 요렇게 돼서 요거 사이즈는 한 십이 센티미터, 요거는 구 점 오 센티미터, 밑에는 약간 동근형으로 되었다가 약간 이렇게 배뿔떼기처럼 되어져 있고 위에는 사각으로 되어져 있어요. 이런 거는 우리 목대에 있는 아이들을 심으셔도 되고 묵은둥이 군생 아이를 심으셔도 아주 예쁜 그런 화분이죠. 그러면 요거는 이만 원짜리고 요거는, 어, 팔천 원짜리인데요. 제가 오늘 요거 다 합치면 오만 육천 원이 나오는데, 어, 요거 사만 팔천 원에 제가 드리면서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요거 사 번이었습니다. 네, 오 번입니다. 요거 도향화분이죠. 요거 도향화분, 아, 인기 있는 화분, 롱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 제가, 어, 요 화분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정말 조금 할인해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노란색 핑크색인데요. 굉장히 도향 화분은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으면서, 어, 우리 다육맘님들에게 호응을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화분입니다. 유약 처리가 전혀 되어 있지 않은 그런 화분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키가 십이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전체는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렇게 예쁜 화분이에요. 이렇게 예쁜 화분, 그리고 색감이 다 하나같이 예쁘죠? 파란색, 주황색, 그 다음에 이렇게 핑크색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인데요. 어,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원래는 만 삼천 원이에요. 근데, 어, 장미가 세 송이들 붙여 있느냐 다섯 송이 붙여 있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 틀리는데요. 저는 오늘 요렇게 요 아이들, 어, 다섯 개 붙어 있는 아이들을 오늘 육만 원에, 한 개당 만 삼천 원인데 만 이천 원에 해가지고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오 번이었습니다. 네, 육 번입니다. 요것도 도향화분이죠. 근데 가장 예쁜 그런 도향화분, 우리 아, 미니분이라고 볼 수 있는 요런 화분입니다. 요거는 꼭, 어, 엉겅퀴 꽃을 닮은 요게 엉겅퀴예요. 앞에 이렇게 예쁜 모양으로 되어져 있는 요거는 엉겅퀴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저 위에 있는 아이들은, 어, 꼭 접시꽃 같기도 한 요런 화분입니다. 요것도 미니분이에요. 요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 한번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 엉겅퀴 꽃은요, 한 칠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화분이에요. 굉장히 예쁘죠? 다리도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져 있고요. 구멍도 예쁘고요. 그리고 아, 딱 내 손 안에 들어갈 수 있으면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 자, 다져진 아이들, 아, 심으시면 굉장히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구천 원이에요. 그래서 오구, 사십오, 사만 오천 원이고요. 여기 접시꽃 같은 요 화분은요, 아, 요거 딱 정말 내 손가락에 딱 들어가는 요런 화분이에요. 요것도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약간, 어, 롱한 그런 분이죠. 요거는 팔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거의 오 센티미터 정도, 전체는 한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화분입니다. 요거는 개당 칠천 원이에요. 이렇게 돼가지고 색감이 똑같이 빨간색, 노란색, 주황색, 핑크색, 그 다음에 요거 하늘색까지 해서 다섯 색깔인데요. 이것도 똑같은 사이즈, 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요. 유약 처리 전혀 안 돼 있어서 물마름에 좋은 화분으로 우리, 아, 사랑받고 있는 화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 사만 오천 원, 요거는 칠천 원씩 하면 삼만 오천 원이에요. 그러면 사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사만 오천 원 하면 팔만 원이 되는데요. 여기에다가 제가, 어, 서비스로 요거 서인경 화분 만 오천 원짜리를 우리 서비스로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원래는 구만 오천 원짜리를 제가 오늘, 아니 십만, 아 그쵸, 구만 오천 원을 제가 요거 팔만 원에 이렇게 하면서 요거 서비스로 요 화분, 어, 서인경 화분이에요. 요거 서인경 화분 하나 만 오천 원짜리를 제가 선물로 요거 다 하시는 분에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육 번 열 개에 팔만 원이었습니다. 네, 칠 번입니다. 요 화분도 도향화분, 어, 타원형이죠. 굉장히, 어, 예쁜 그런, 아, 화분이에요. 요거는 호야꽃을 닮아가지고 아주 호야꽃이 굉장히 이쁘잖아요. 아주 달박달박 하면서 예쁘게 펴져 있는 게 호야꽃인데요. 이렇게 누워져 있는 이렇게 호야꽃입니다. 어, 요거 타원형이고요. 어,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 어, 다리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유약 처리는 전혀 안 되어 있는 요런 화분. 네, 어, 그러면 한번 사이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사이즈, 어, 십삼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전체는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그 다음에 요거 높이는 한 육 점 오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도향 화분입니다. 색감은 똑같이 다 빨간색도 있고요. 이렇게 예쁜 노란색, 그 다음에 파란색, 핑크색, 빨간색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만 이천 원씩이죠. 그러면 아, 육만 원이에요. 다섯 개. 근데 오늘 제가 다 할인하면서 우리 다육맘님들에게, 어, 선물을 드리는데요. 제가 요거 두 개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요거 도향화분 구매하시는 우리 분에게는 요렇게 해서, 어, 다 합쳐가지고 일곱 개죠. 이렇게 해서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칠 번, 어, 도향화분 육만 원이었습니다. 네, 팔 번입니다. 이 화분은 굉장히 고급진 그런 화분이에요. 앞에 이렇게 다 되어져 있으면서 색깔이 약간 은은하면서 고급진 그렇게 색깔이 되어져 있고요. 약간 다 파스텔 톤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요것도 아주 색감이 예쁘죠. 꽃이 다 홈으로 파져서 이렇게 만들었고, 어, 색깔을 입힌 그런 화분이고요. 눈꽃송이가 이렇게 날리는 것처럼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색깔도 맞춰서 제가 가져오느냐고, 어, 되게 많이 신경을 쓰거든요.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들을 가지고 왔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화분이 굉장히 가볍다고요. 이렇게 통굽으로 되어져 있으면서 바람구멍 이렇게 잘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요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가볍답니다. 그리고 키는 요거 이천 원짜리 포트보다 조금 더 아, 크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예쁜 아, 창을 심으시면 정말 예쁠 그런, 어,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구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아주 귀엽고 우아한 그런 화분입니다. 보라색이 참 예쁘죠? 어, 화면상에서 아마 더 예쁘게 나오지 않나? 실물 보면 아마 더 깜짝 놀랄 정도로 아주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어, 요거 같은 경우 그렇게 사이즈도 괜찮은데요. 요건 개당 이만 원씩이에요. 그러면 네 개 하면 팔만 원이죠. 어, 제가 요거 아주 많이 할인 좀 해볼게요. 요거 팔만 원짜리를 칠만 원에 우리 다육맘님들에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팔 번 네 개에 칠만 원이었습니다. 네, 요거 팔, 구 번입니다. 요거는요, 토화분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예쁜 그런 화분 중에 하나지요. 표정들을 보시면 정말 웃음이 나오고 정말 이 아이들을 보면, 어, 정말 사랑스러운 그런, 어, 화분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요거는 다 흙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토화분이라고 하죠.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치마 입고 수집어서 까꿍까꿍 하는 우리 이렇게 둘이 나란히 이렇게 두셔도 아주 예쁠 그런 화분이죠. 어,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인형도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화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어, 화분 사이즈는요, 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아, 높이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아주 귀여운 그런 화분들인데요. 어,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만 삼천 원씩이에요. 그래서 만 삼천 원씩인데요. 우리 다육맘님들이, 어, 원하시는 걸로 제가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들은 일 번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서서 만세 하고 있는 우리 이렇게 되어져 있는 신발 좀 보세요. 신발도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다리가 너무 예쁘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요건 남자 같기도 하고 여자 같기도 한데 요거 다 남자겠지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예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 요것도 마찬가지로 어, 사이즈는요 조금 더 커요. 요거는 한 십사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화분 사이즈는 한 팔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 그런 사이즈랍니다. 그래서 요것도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이면 이만 육천 원이죠. 그래서 이만 육천 원이고요. 맨 위에 있는 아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거 좀 보세요. 머리 딴 모습도 있고요. 그리고 치마 입은 요 예쁜, 어, 어, 얼굴 요것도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되어져 있으면서 어, 합, 여기 합, 어, 화분도 참 매력적인 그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토화분 개당 무조건 만 삼천 원씩 제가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요거 일 번이고요. 요 아이 서 있는 아이들은 이 번, 요거는 삼 번, 이렇게 치마 입고 어, 까꿍까꿍 하는 이런 모습 있는 그런 아이들은 삼 번 해가지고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주문해 주시고요. 개당 만 삼천 원 두 개에 이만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토화분이었습니다. 네, 늘 다담다육 이야기 사랑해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혹시 구독과 좋아요 아, 누르지 않으셨 분이 있으시면 아, 이렇게 나가실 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늘 다담다육 이야기 사랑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안녕히 계세요.